뭐?
계속적인 의심?
입시를 언제?
입시요? 너무 많이 의심됐어요.
기부자 같아.
이번 참가자님은?
뭐 없어요.
다재다능하게 많이 하니까.
네?
반전이 있을 수 있어요.
아, 인생 안 해요.
일 번 이주승이라고 합니다.
이 번 여지영입니다.
삼 번 이서영입니다.
사 번 최보나입니다.
일 번 달빛, 두부, 데비, 대박, 도박.
오. 삼 번 파도, 포도.
땡!
일 번 파도, 포도, 파닥, 푸드, 핏대.
성공!
오. 저 알겠어요. 기부자 같아. 연습해왔어. 연습해왔어. 그치?
아, 이거는 뭔가 너무 직접적인 힌트니까 내가 한번 봐야겠다, 상황을. 그러면 힌트를 제가 따로 드리자면 재능, 다재다능.
아, 시원하게 좀 말해줘. 기부자 같은데, 그치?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왜 말을 못해?
<laughs>
그럼 확실히 거짓말을 하던지.
여기가 기부자 같아요. 엠씨 같으세요.
뭐?
다재다능한 거에 가까운 것 같아요.
아, 그냥 영어로 단어로 딱 돼 있어요? 어, 탤런트인가? 비보이예요?
네?
춤추세요?
춤도 추긴.
오. 본인이네, 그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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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오늘 누가 봐도 일 번 같잖아요.
너무 많이 의심됐어요. 계속 웃으시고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으셔서
아니라고 또 부정 못하면서 그 표정에서 느껴지는 그런 의심 때문에 계속 그 다음부터는 일 번을 주목할 수밖에 없어요.
한 삼 번 분이 의심이 가긴 하는데.
저요?
네.
직업이요? 저 여러 가지.
아!
여러, 여러 가지 다재다능.
어.
다재다능, 탤런트.
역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구나. 아.
직업이 혹시 어떻게 되시?
저 컨설턴트예요.
다재다능하신.
아니, 엮지 말고.
여기 탤런트 맨 처음에 힌트로 말렸어, 지금.
아니, 아니.
이걸 오픈하면은 의심을 하겠지라고 해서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말했는데 오히려 그게 좀 패착이지 않았나 싶네요.
야, 어이가 없구만. <laughs>
삼 번님과 일 번님 한 표씩 나중에 최종 투표에서 반영이 될 겁니다.
아,
어, 이거 말을 많이 해도 안 좋네.
네, 사 번. <laughs> 헤이, 하이, 호의, 하야. 어? 뭐였지?
땡!
일 번 헤이, 하이, 호이, 하야, 후유, 후유증 할 때 후유도 되지
후유가 뭐야?
나, 나오나요?
않을까요?
사 번. 고강, 기괴, 어, 고기, 구기, 와, 계기.
우와!
오.
성공!
오!
사 번 보상, 뱁새, 버스, 부스, 변소.
오.
와.
와.
왜? 합격이에요.
합격? 학생이세요, 혹시?
네.
입시를 언제 그러니까 다른 걸 하시다가 어, 내가 한번 이 분야에 도전을 해보겠다.
입시요? 아, 아니에요.
늦은 입, 편입 입시도 입시로 이렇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꾸 엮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본인이 그러네, 본인이.
이번 참가자님은 최근에 뭐 없어요?
뭐 없어요. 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를 밝히면 제가 좀 의심 살 만한 행동을 덜 하게 되는 건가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아, 그건 모르지.
그것도 아니죠.
그냥 이십 대 후반
아, 혹시 군대 합격했나? <laughs>
군대 합격. <laughs>
정확한 직업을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이것도 노코멘트 해도 되는 건가요?
표정이나 이런 거로 했을 때 기부자가 아니면 왜 저렇게 하실까도 의문이 솔직히 들었고.
굉장히 피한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에서 살짝 의심? 계속적인 의심? 이 번 만추, 미침, 마침, 어, 마차, 무침. 아, 어렵게. 어, 감사합니다. 어렵게 하나 주셨습니다. 이 번 살림, 사람, 수라, 소라, 살림. 아깐 살림이고 이건 살림.
한림, 오.
아까는 예, 예, 놀부.
놀부?
놀부요?
놀부.
놀부요? 놀부?
저를 왜 보시는 거예요?
아, 흥부놀부에서 놀부 역할 했나?
<laughs>
일 번이 뭐 다재다능하고 인형극이나 연극이나 아니면 춤 이런 거를 좀 하시는 쪽이라고 생각해서.
아, 이게 게임이 이상하게 흘러가서 제가 자꾸 오해를 받았는데, 저는 이제 춘천에 있는 테마파크에서 퍼포먼스로 일했던,
퍼포먼스로 노, 놀부를 하신 거예요?
어, 그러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는 사실 딱 들어왔을 땐 삼 번 분 같았는데 반전이라는 게 있을 것 같아서 일 번을 찍은 거였거든요.
이 번 맨 처음에 왔을 때 진짜 말씀도 없으시고 어, 왜 이렇게 웃지? 이 번 할 때도 계속 옆에서 표정이 흐뭇한 표정을 짓고 있으니까 더 많이 헷갈렸던 것 같아요.
이게 웃음이 주체가 안 되다 보니까 끝없이 말리더라고요.
그리고 추가 힌트 한번 하나 더 할까?
단판으로 가시죠.
맥주 브랜드 다섯 가지.
이 번 칭따오, 스텔라, 하이트, 카스, 테라.
성공!
아, 안 되는데.
앨범.
앨범이요?
앨범? 딱 보는 순간 앨범. 앨범 낸 얼굴은 여기 앨범.
노래하세요?
아니요.
사진 찍으세요?
안 찍어요.
카메라 있으세요?
카메라 없어요. 아, 진짜, 진짜 카메라 없어요.
<laughs> 아, 왜, 왜 한 템포씩 생각하면서.
<laughs> 아니, 진짜.
아, 아니면 앨범을.
제가요?
네.
노래 네.
제가요?
트로트 앨범을 내서 이제 다재다능하게 많이 하니까 놀부의 이미지라고 한 건가?
그때부터 긴가민가 했던 것 같아요.
특히 이 번이 느낌상 트로트 앨범을 내셨구나.
어, 뭔가 느낌 있다.
반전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끼린 다 이렇게 그럴 것 같은데 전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 저 이십 대, 이십 대 아까 중후반이라 하셨으니까 저도 이십 대 중후반.
확실하게 얘기해. 갑자기 왜 이래? <laughs> 갑자기 왜 이래? 난 솔직히 일 번 아니면 이 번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 번은 왜 저러는 걸까? 난 도대체 이해할 수 없네.
저요?
만약 이 번이면 일 번은 왜 저러는 걸까? 더 의심이 되고 일 번 번 왜 그러셨을까요?
네, 일 번 분은 그냥 <laughs> 즐거우신 것 같아요.
저 웃음 주체를 못해서 그런가.
난 솔직히 너는 의심을 안 하거든?
저도 아, 인생 안 해요.
<laughs> 난 솔직히
이럴 때 분위기를 자꾸 그렇게 둘은 아니고 둘로 갈 때 뭔가 의심해야 되지 않아요? 사 번?
이러니까 이 번 같다.
계속 화살 방향을 삼 번 분으로 돌리시고 말씀도 잘하시는 게 어, 저게 마지막에 그런 발휘가 되는 건가?
삼 번 분이 먼저 더 의심이 됐었거든요.
저는 아무런 조건이 해당이 안 될 것 같은데도 저를 의심하고 이렇게 하니까 아, 이렇게로도 몰릴 수가 있구나.
같은 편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 제일 위험한 사람이 진짜로.
우리는 같은 편 안 해.
아, 진짜 뭔지 모르겠네.
혹시 기부자 두 명인 거 아니죠?
그런가? 두 명 아니죠?
<laughs>
두 명 아니죠? 왜 진짜 계속 왜 저러는 걸까 밖에 생각이 안 나. 맨 처음에 했을 때.
<laughs> 바라보지 마세요.
피해가시는 거나 눈도 못 맞추시고 여러 가지 액션을 봤을 때 일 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 번 분을 자세히 봤는데 손을 계속 움켜쥐고 계시고 뭔가 노래를 <laughs> 잘하실 것 같아가지고.
시원하게 속 시원하게 얘기해도 되는데 본인이 기부자가 아니면 굳이 숨길 필요가 없잖아.
삼 번님이랑 이 번님이랑 굉장히 많이 헷갈렸거든요.
이 번입니다. 일 번, 일 번.
<laughs> 진짜.
일 번 아니면 너희 표정 너 때문이야.
네 번째 종이 이 번, 이 번.
이거 못 찾으면. 어? 이 번?
이렇게 하면 그럼 일 번님이 기부자로 투표되셨습니다. 일 번님은 기부자가 아닙니다.
오! 왜 이렇게 좋아해? 이 번이? 맞아?
맞아요?
아, 그빠! 너, 너 때문이야.
아니에요.
나 이 번 쓰려고 해서 너 때문이야.
아니. 저는!
나 너 때문이야. 아,
안녕하세요. 저는 기부자 여지영입니다. 삼 번 분이 진행을 그대로 해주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우승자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기부자님은 이 번님이셨습니다.
아, 내가 이 번 쓰려고 했는데.
저는 원래 이제 부동산 컨설턴트로 지금 십오 년 가까이 그 일을 하고 있고요. 유튜버, 그리고 작가, 그리고 제 꿈이었던 가수 꿈까지 이뤄서 지금은 아이엔지 중입니다. 그 모교에다가 기부를 먼저 시작하게 됐어요. 그 아이들의 꿈을 듣게 되고 함께 하다 보니까 도대체 나의 꿈은 뭐였는데 나는 왜 이렇게 바쁘게만 살고 있지? 나를 위한 선물을 해보자. 저는 사실 기부가 비타민이었다고 생각해요. 기부를 하기 위해서 남들보다 더 열 배 더 열심히 일을 했던 것 같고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기부를 시작하다 보니까 일도 enjoy, 즐기면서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어떤 사람이 좋을까를 생각했을 때 괜찮은 사람, 긍정적인 사람, 진짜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괜찮은 생각부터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제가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기부는 그렇게 먼 얘기는 아니에요. 그 순간순간 저에게 느껴지는 보람이라는 게 있어요. 그 보람이라는 게 쌓이다 보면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 돼 있더라고요. 기부 어렵지 않습니다. 그 시작이 행복으로 꼭 다가오실 거예요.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시락김. 오늘 이거 받는 선물을 이렇게 한 분씩 한 분씩 드리면 안 될까요? 아, 종이 문구 세트, 여행 파우치. 놀아본 언니랑 부동산 할래? 놀아본 언니랑 부자 될래? 놀부 여지영입니다. 지금 트로트 앨범을 두 개를 냈어요. 취해보자, 언니 언니야.
아, 그빠 내 말이 맞지? 그러니까 일 번 너 왜 그런 거야? 나 진짜
순간 깜짝 놀란 게 여기 우리 엠씨, 엠씨라고 하셔야죠.
잘 맞추죠?
어, 정말 잘 맞췄어요.
잘 맞추죠?
아, 근데 일 번을.
아니, 그래서 너 표정 너 왜 그러는 걸까? 쟤 네 관정 긋기 때문에 그래. 아, 이 번, 아, 이 번 확실한데.
아, 감사합니다.
여지영이야.